안녕하십니까? 유월 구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십이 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할렐루야! 이번 주는 귀빈 초청 전도축제의 마지막 삼 주차로 전도 대상자를 위해 모든 구역 가족들이 함께 기도하고 만나고 섬기며 초청하는 주간입니다. 개인적으로 자신의 전도 대상자를 위해 십 분 이상 기도해 주시고 구역 가족과도 정해진 시간에 서로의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구역 식구들과 함께 교회의 기도의 시간에 이 회 이상 참석하여 영혼 구원을 위해 두 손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귀빈 초청 축제 초대 엽서를 주중에 베스트를 만나서 전달합니다. 또한 귀빈 초청 축제 전날 전화하여 재확인하시고 당일 집으로 가서 전도 대상자를 모셔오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 주일은 전도 대상자를 초청하는 귀빈 초청 축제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의 베스트들이 교회로 인도될 수 있도록 이번 한 주도 함께 새벽을 깨워 기도해 주시고 최선을 다해 전도한 분들과 우리의 베스트를 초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반도 평화와 복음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이천십구 세일의 평화기도회가 너 하나님의 사람아라는 주제로 지난주 목요일부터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함께 새벽을 깨우며 교회와 다음 세대를 통하여 이 땅의 회복과 통일을 이루실 주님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 수요일에는 김모세 목사님을 모시고 우리 교회에서 세일의 평화기도회 순회 예배를 오전 열한 시 카도시 채플에서 드립니다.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 이유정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지성소 예배라는 주제로 예배 세미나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예배에 관한 귀한 은혜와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찬양 예배는 정기 직원의 부흥 기도회로 드립니다. 이번 주 봄 대신방 일정입니다. 세계비전 두날개 프로세스 집중훈련에 김요한 목사님께서 이번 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참석하십니다. 충남지방 장로회 부부 일일 수양회가 이번 주 목요일에 있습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결혼 소식입니다.
출산 소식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 충청 밀알 장애인 선교회 정기 예배가 있습니다. 성경 통독하신 분들입니다. 성경 듣기 하신 분입니다. 입원하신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 식당 봉사입니다. 모색교회 식당 봉사입니다. 충청 밀알 장애인 예배 식당 봉사입니다. 이상 유월 구일 우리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